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제주도 레몬을 가지고 레몬청 만들어 보겠습니다. 농약은 아니고 저농약이라서 제가 간단히 씻어 보겠습니다. 베이킹 파우더 하지 않고 깨끗이 부드러운 행주로 씻은 다음에 식초 한 큰술만 넣고 제가 십 분 동안 담가놨다가 헹굼해서 레몬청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초물에 십 분 담가놨다가 제가 깨끗하게 헹굼을 했습니다. 수입은 뜨거운 물에 이렇게 한번 하셔야 돼요. 여기 왁스가 있어서. 근데 저는 거의 무농약 레몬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대로 씻어서 수분을 이렇게 한번 닦아줍니다. 되도록이면 제주산 무농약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아요. 일월부터 삼월달까지 제주산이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슬라이스 해보겠습니다. 여기 양쪽 끝에, 끝에는 잘라서 레몬 소금 끝에 가지고 잘라갖고 레몬 소주 만드시면 됩니다. 버리면 아깝거든요. 저는 레몬 소주에 넣겠습니다. 네, 레몬 에이스 만들어 드시기 좋습니다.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두께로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너무 얇아도 어, 씨가 없네요. 아, 씨가 있어요. 씨가 들어가면 쓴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빼주세요. 껍질에 왁스가 있어도 청을 담아놨을 때 쓴맛이 난다고 합니다. 이렇게 썰어서 제 볼에 담아봅니다. 레몬 무게가 오백 그램 나갔습니다. 설탕, 백설탕 두 컵을 넣어주겠습니다. 꿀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 설탕과 꿀을 넣고 뒤적뒤적 하신 다음에 다 녹은 다음에 제가 병입을 하겠습니다. 병은 미리 하루 전날 열탕 소독을 하셔서 완전히 말려 놓으세요. 실온에서 제가 설탕과 이 레몬을 꿀과 합쳐서 지금 다 녹았습니다. 녹은 다음에 병입을 하세요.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자른 것도 있고 이렇게 반씩 자른 것도 있어요. 병입을 해주세요. 병입을 이렇게 다 끝냈는데요. 실온에 하루 놨다가 냉장고 삼 일 아니 만드셔도 됩니다. 그런 요리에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제가 삼 일 있다가 다시 한번 세팅을 예쁘게 해보겠습니다. 레몬청 만드는 법 완성을 해서 제가 실온에 하루 놨다가 냉장고 넣어놔서 이렇게 잘 삭힘이 됐는데요. 삼 일 있다 드셔도 됩니다. 레몬청은.
제가 예쁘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제주 레몬을 이용해서 제 레몬청, 여름에 아주 시원하게 드실 수 있는 레몬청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도 삼 일 냉장고에서 지났거든요. 지금 아이스 레몬청을 제가 한번 얼음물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름에 더울 때, 갈증 날 때 피로회복에는 레몬청만큼 시원한 게 없죠. 요리에 넣으셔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허상밥상 다녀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상큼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아주 정말 입안이 상큼합니다. 아주 상큼한 향이 나고요. 제가 레몬에이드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고 입안이 아주 시원하죠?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레몬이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여름 피로회복에는 수분 보충도 되고 레몬청 만드셔서 많이 이용을 해보세요.